교회력으로는 오늘이 주현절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주현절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나신 뜻을 생각하는 시기입니다. 그런데 이 주현절의 시기를 보내온 우리의 마음은 조금 민망한 느낌이 듭니다. 오늘날 그리스도가 한국에 나타나신다면 어쩌면 비난을 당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왜 당신을 따른다는 교회가 이 모양이냐 하는 비판이 일어날 기세입니다. 코로나 상황에서 교회와 또 기독교 관련 기관은 불통의 아이콘처럼 느껴졌습니다. 어쩌면 예수님도 그런 교회와는 나와 상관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실 것만 같습니다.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 우리가 맞고 있는 이 위기의 시대가 진정한 신앙 공동체의 길을 찾는 시간일지도 모릅니다. 그동안 눈앞의 문제에 매달리느라고 유보해왔던 본질적인 문제를 풀어야 할 시간을 우리들이 맞고 있습니다. 우리의 옷매무새를 가다듬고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최근 영성심리학에 관한 공부를 몇 사람과 함께하는 중입니다. 읽고 있는 책은 관상심리학이라고 하는 분야를 개척한 사람이 쓴 책인데요. 그 책은 다음과 같은 질문을 던집니다. 어떤 이는 살아가면서 점점 더 지혜롭고 온유해지는 반면 어떤 사람은 더 야박해지고 근시안적으로 변해가는 이유는 도대체 무엇일까? 어떤 이는 삶에서 기쁨을 더 많이 경험하고 발산하는 한편 어떤 사람은 두려움과 노심초사에 휩싸이고 있는데 그 원인은 도대체 무언가? 어떤 이는 역경에 맞설 능력을 키워가지만 어떤 이는 비슷한 고난 앞에서도 허물어지고 마는 것은 무엇 때문인가? 왜 같은 환경을 살아가면서 이렇게 서로 다른 심리적인 결과가 펼쳐지는 것일까? 이런 물음에 대해서 이 책은 인간다움이라는 내면의 풍요를 갖고 있느냐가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풍요로운 내면 세계를 가지려고 하는 태도가 자신의 존재의 집을 지어가는 데 깊은 영향을 주고 있다고 말합니다. 인간다움이라는 것, 그것은 우리가 가질 수 있는 본질적인 성품이라고 하겠습니다. 그것은 어려울 때도 나타나고 풍요로울 때도 나타납니다. 여러 모습을 갖고 우리는 인간다움을 표현합니다. 이 책은 인간다움이라는 것이 크게 보면 네 가지 방식으로 나타난다고 말합니다. 자기 개인이 역경의 시기를 지날 때에는 삶의 용기로 나타나고, 타인이 어려움을 겪는 것을 볼 때에는 따뜻한 돌봄의 연민으로 나타나고, 자신이든 타인이든 풍요로운 시간을 살 때에는 삶의 진정한 기쁨으로 표현되고, 마지막에는 그것이 역경이든 풍요로운 시간이든 명료한 마음으로 드러난다고 말합니다. 고난의 시간이든 축복의 시간이든 자신의 경험을 더욱 깊은 통찰로 만들어주는 것은 명료한 마음이라고 보는 것이 좋죠. 그러니까 인간다움이라는 이 내면적 풍요를 갖는 것과 또 한편에서 이 저자가 의도했었던 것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려고 하는 종교적인 삶과 분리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심리학적으로는 용기와 사랑, 기쁨과 통찰 이렇게 표현되는 것이 종교적으로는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려고 하는 삶의 적극적인 요소로 이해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의 본문 역시 우리에게 신학적으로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에 관한 지식을 어떻게 얻을 수 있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바울은 여기서 두 가지 모습을 대비시켰습니다. 한편으로는 복음의 빛을 보지 못하는 삶을, 다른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가진 삶을 말합니다. 관심을 끄는 것은 이런 차이가 생겨나는 이유에 대한 바울의 설명입니다. 먼저 3, 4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복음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가려져 있습니다. 그것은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않은 자들의 마음을 어둡게 하여서 복음의 빛을 보지 못하게 한 것입니다. 반대로 이어지는 5절과 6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선포하고 우리 자신을 여러분의 종으로 내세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을 비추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지식의 빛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여기에서 어둠의 상태와 빛의 상태를 구분하는데 그것을 우리의 노력의 소산으로 보지 않고 우리에게 마치 주어지는 것처럼 말합니다. 이 세상의 신은 우리의 마음을 어둡게 하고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주신다고 말합니다. 어떻게 이런 차이가 나는지, 왜 바울은 영혼의 생사가 갈리는 어둠과 빛의 상태를 마치 주어지는 것이라고 표현하는 것일까요?
물론 바울이 여기서 말하고 있는 것은 우리가 할 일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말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자기 스스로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목표를 향해 끊임없이 달려간다고 표현했었던 바울이 마치 하늘에서 떡고물이나 떨어지기를 바라는 수동적인 태도를 여기서 옹호하고 있다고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오히려 바울은 여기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 그것을 얻는 길에 대한 보다 더 깊은 통찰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할 때 스스로 묻죠. 하나님을 진실로 경험한다는 게 뭘까? 내가 하나님이라고 경험했었던 그것이 진정한 걸까? 무엇이 진실한 우리의 종교 체험일까? 어떤 이는 하나님을 봤다고도 하고 어떤 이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고도 말합니다. 자신이 하나님을 직접 체험한 것을 이야기하면서 거기에서 얻은 지식으로 하나님을 설명하기도 합니다. 맞습니다. 종교적인 삶에는 그런 체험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마셔보고 하나님을 먹어보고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고 전율하며 감격하는 경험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체험하는 것 못지않게 그 체험이 가지고 있는 함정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히려 깊은 신앙의 영성가와 신비가들은 직접적이고 감각적인 그런 체험을 의심합니다. 그것은 자신의 감각이 자신의 하나님이 되지 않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성서도 하나님의 얼굴을 직접 볼 수 없다고 말하죠. 우리는 그분의 등만 볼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문자 그대로 의미는 아닐 것입니다. 무슨 하나님이 뒤통수만 갖고 있는 것은 아닐 거니까요. 성서의 가르침은 하나님에 대한 진정한 체험이라는 것은 감각적으로 느꼈었던 바로 그 당시 그렇게 느낄 수 있는 것이라기보다는 그 체험이 지나고 난 다음에 비로소 아, 거기에 그분이 계셨구나 하는 것을 더욱 깊이 느낀다는 말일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은 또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것은 이 세상이 하나님께서 계속 창조하는 과정 중에 있기 때문입니다. 생명이란 고정되지 않고 항상 새롭게 생성됩니다. 경험이라는 것도 마치 흘러가는 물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무언가를 분명히 파악했다고 생각했지만 지금은 다르게 생각하게 되는 이유도 거기에 있습니다. 시간이 흘러갈지라도 나의 경험은 변함이 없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오히려 뻣뻣한 관념입니다. 그래서 불교는 집착하지 말라고 하고 기독교는 자신에게 갇히지 말고 하나님의 뜻에 가 닿으라고 촉구합니다.
성서는 하나님을 아는 것, 그것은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깊이 아는 길은 하나님을 깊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모든 참된 지식의 시작은 사랑입니다. 사랑만이 참되게 알게 한다고 성서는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잊습니다. 바울이 말한 것처럼 세상의 신이 우리의 마음을 어둡게 했다는 표현이 어쩌면 더욱 적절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열왕기 하서 2장의 이야기는 전환의 시대를 그리고 있습니다. 스승 엘리야의 승천과 제자 엘리사의 계승 장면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에서 주목하고자 하는 점은 이것입니다. 한 시대가 끝나가지만 아직 다음 시대가 열리지 않았을 때 알 수 없는 미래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신실하게 응답할 수 있을까? 본문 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께서 엘리야를 회오리바람에 실어 하늘로 데리고 올라가실 때가 되었다. 전환의 시대죠. 카이로스의 시간은 아직 이르지 않았어도 크로노스의 시간은 분명합니다. 아무리 엘리야가 위대했을지라도 그의 시대는 끝나고 있습니다. 엘리사의 입장에서는 스승이 없는 시간을 준비해야 합니다. 엘리야의 부재, 그 위기의 시간, 그의 공백을 어떻게 메울 수 있을까? 함께 걷는 엘리야의 마음을 채운 물음이었을 것입니다. 두 사람은 길갈에서 남쪽으로 베델로, 베델에서 동쪽 여리고로 가서 마지막에는 요단강을 건너갑니다. 중요한 변화를 가리키는 지리적 상징입니다. 광야 생활을 마치고 정착하기 위해 요단강 서쪽에서 동쪽에서 서쪽으로 건너왔다면 이들은 반대로 동쪽으로 건너갑니다. 길을 걷는 과정에서 일어난 이야기는 수수께끼 같고 선문답 같습니다. 애초에 본문은 왜 주님이 엘리야를 데리고 올라가려고 하셨는지를 말해주지 않았습니다. 왜 스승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엘리사가 끝내 동행하려고 했는지, 그가 질문하는 다른 제자들에게 왜 거듭 침묵하라고 하는지 말해주지 않습니다. 어쩌면 그들 역시도 이 상황이 명확하지 않았기 때문인지도 모릅니다. 한 시대는 분명히 끝나가지만 다음 시대는 어떻게 열릴지 보이지가 않았던 것입니다. 내용이 분명한 대목은 요단강을 건너간 두 사람의 대화입니다. 엘리야는 엘리사에게 묻습니다. 주께서 나를 데려가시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해주기를 바라느냐? 엘리사는 스승의 능력을 두 배로 받기를 원했습니다.
그런 제자에게 스승이 말하지요. 주께서 나를 너에게서 데려가시는 것을 네가 보면 네 소원이 이루어질 것이다. 과연 그런 영광을 볼 수 있을까 기다리는 중에 엘리사는 마침내 보게 됩니다. 불말과 불수레가 나타나서 스승을 태우고 하늘로 올라가는 장면을 말입니다. 오늘 본문은 스승을 잃은 엘리사의 비탄으로 끝나지만 이어지는 내용은 스승의 뒤를 잇는 엘리사의 이야기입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읽을 때면 전환의 시대에 주어진 스승의 말씀에 주목하곤 합니다. 엘리야는 엘리사에게 내가 보면 네 소원이 이루어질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본다는 것, 예언 전통을 잇기 위한 마치 통과 의례처럼 묘사됩니다. 기적처럼 그려진 엘리야의 승천 장면에 대해서 신학적인 의미를 부여하자면 어쩌면 역사를 살아왔었던 엘리야가 하늘로 편입된다는 카이로스의 시간을 의미하겠고, 덧없는 시간이 영원한 진리에 귀의하는 것이라고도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엘리사가 봤던 것은 단지 겉으로 보이는 모습만은 아니라고 하겠습니다. 물론 불말이 이끄는 수레를 타고 승천하는 모습은 예언자의 위대함을 보여주는 듯합니다. 그래서 어떤 이는 그런 환상적인 사건을 경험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또 어떤 이는 그런 것에 집착해서는 안 된다고 말합니다. 분명한 것은 이 전환의 시대에 엘리사가 본 것은 겉에 보이는 그 불말이나 불수레가 아니라 더 깊은 곳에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예언자는 흔히 강력한 존재로 알려집니다. 기적을 펼치는 능력을 갖추고 있고 하나님의 계시를 뚫어보는 지혜를 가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언자의 본질을 말하자면 그는 강력하기보다는 아주 취약한 존재라고 하겠습니다. 그는 자율적인 능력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에 절대적으로 의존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 취약성이 역설적으로 위대하게 만듭니다. 전환의 시대에 아직 오지 않은 미래를 알 수 있는 길은 어디에 있겠는가? 엘리사가 본 것은 무엇이고 그를 이끈 것은 무엇인가? 성서는 이 문제에 대해서 명확한 답을 주지는 않지만 우리가 성서의 전체적인 가르침을 여기에 대입시켜 보면 그것은 믿음이요 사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변하고 있는 사태의 진정한 의미를 알 수 있게 하는 안목이 믿음이요, 다가오는 시대를 진정으로 여는 힘은 사랑에 있기 때문입니다.
불말과 불수레가 사라졌었던 하늘은 여전히 알 수 없는 영역입니다. 엘리사에게 하나님의 현존은 여전히 신비입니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그분에 대한 믿음이 엘리사의 마음속에 분명해지는 만큼 엘리사가 앞으로 가야 할 길 또한도 분명해질 것입니다. 주현절 마지막 주일은 변모주일이라고 하죠. 복음서의 본문은 산 위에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한 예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야기는 위대한 예언자들과 함께한 그리스도의 빛나는 모습에 관한 것이지만 그 가르침은 산 위에서 두려움의 초막을 짓는 것이 아니라 산 밑으로 주님과 함께 내려가는 것에 있습니다. 스승과 함께 산 위에 올라간 세 명의 제자는 황홀한 광경을 보게 됩니다. 그러자 베드로는 초막 세 채를 지어 모시겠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라서 한 말이요, 제자들이 겁에 질려서 한 말이라고 본문은 말합니다. 제자들은 황홀경을 경험했지만 정작 해야 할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때 하늘에서 음성이 들리고 제자들은 환멸을 경험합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이 말을 들은 제자들은 정신이 번쩍 듭니다. 환상은 사라지고 없습니다. 그들이 봤던 것은 사실이었을까요? 거기서 봤던 환상이 과연 제자들을 지혜롭고 용기 있게 하는 진실이 될 수 있을까요? 하늘의 음성은 그들에게 있었던 환상을 지워버렸습니다. 그리고 성서는 예수만 그들과 함께 계셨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들에게 충분한 것이 무엇인지를 말해주는 것입니다. 두려움의 천막을 짓는 대신에 하산을 택한 그들에게 예수께서 당부합니다. 여기서 본 것을 부활의 때까지 말하지 말아라. 무슨 의미일까요? 부활이라는 것은 경험하는 자만이 알 수 있을 테니 말해도 소용이 없다, 이런 뜻일까요? 아니면은 메시아에 대한 헛된 기대를 하게 하는 환상을 유포하지 말라는 당부일까요? 복음서는 역시 이 물음에 대해서 대답하지 않습니다. 다만 예수와 동행하는 것, 그것만으로 충분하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우리가 알듯이 깊은 도전이 담겨 있습니다. 자기 만족에 머물 수 없도록 이끄는 믿음의 충동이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수난의 자리로 들어가는 스승과 동행하는 것이 제자들을 괴롭혔던 것처럼 그리스도와 동행하고자 하는 이후의 모든 사람들 역시 괴로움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고난을 겪은 것처럼 그리스도를 아는 길은 그의 고난에 참여할 때 열리기 때문입니다.
기독교 역사를 보면 교리적인 이성이 스스로 만족했었을 때 그려낸 신들은 대체로 편협했습니다. 제한된 이성이 설명할수록 하나님의 신비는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이성과 주장이 앞선 종교는 편협해지기 마련입니다. 믿음이 이끌고 사랑이 키우는 삶이 신앙에 필요합니다. 그리스도에 대한 참된 지식은 믿음이고 사랑입니다. 우리가 그분을 사랑하면 그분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진실로 그분을 믿을 때에 그분의 지혜와 능력이 우리 삶 속에서 나타납니다. 이것이 신앙의 신비입니다. 오늘 수요일부터 사순절의 시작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비춰주셔서 우리 마음속에 깃들어 있는 당신을 향한 우리들의 믿음과 사랑이 무엇인지를 뚜렷하게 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빕니다. 잠시 침묵으로 기도하겠습니다.